여러분의 올바른 독해 학습을 도와드립니다. 디딤돌 초등 독해력 주요 내용 핵심 강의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첫 번째 시간이에요. 어떤 독해 원리에 대한 내용이 나올까 궁금한데, 자, 제목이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해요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확인해 볼까요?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하기입니다. 글쓴이의 마음을 어떻게 짐작할 수 있을까? 글쓴이의 입장이 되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글쓴이가 글을 왜 쓸까요? 뭔가 이 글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이 있기 때문에 글을 쓰겠죠. 그러면 글쓴이의 마음은 글 속에 드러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글에 나온 어떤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을까? 우선 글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한데 그냥 글쓴이의 마음이 직접 나와 있는 부분도 있어요. 기쁘다, 즐겁다, 행복하다, 우울하다, 슬프다 뭐 이렇게 직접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쁘다 그랬어. 글쓴이의 마음은 기쁜 마음이야. 맞아요. 여기서 실망스럽다 그랬어. 그럼 글쓴이의 마음은 실망스러운 마음이야. 맞아요. 이건 별로 어렵지가 않은데요. 그렇지. 직접 나와 있는 부분으로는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문제는 뭐야? 짐작하기잖아요. 짐작을 한다는 건 뭐죠? 직접 나오지 않은 부분도 있단 얘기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짐작하죠? 그냥 무작정 글쓴이는 지금 기분이 좋은 것 같은데 나쁜 것 같은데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요. 글쓴이의 말이나 행동이나 표정이나 생각 등을 나타낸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들을 잘 보면 그 안에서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루 동안에 만나는 사람들, 여러분 학교에서 만나는 선생님이나 반 친구들, 아이들, 그리고 가정에서 만나는 가족들, 지금 각각 어떤 마음인지 여러분 알죠? 어떻게 알았어요? 매번 물어봤나요? 엄마 지금 어떤 마음이세요? 친구야, 넌 지금 어떤 마음이니? 물어보나요? 아니요. 근데 어떻게 알죠? 그냥 함께 얘기하다 보면 알아요. 걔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런 행동을 했어요. 지금 표정을 보면 슬픈 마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그렇잖아요. 글 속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글쓴이의 말이나 행동이나 표정이나 생각, 이와 같은 것들에 보통 마음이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잘 보고 그 마음을 짐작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앞서 마음을 직접 표현한 말을 직접 찾아보라고 했는데 마음을 표현하는 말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기쁘다, 신난다, 싫다, 미워하다, 슬프다, 화나다, 무섭다, 걱정스럽다, 놀라다. 이거 말고도 뭐 더 찾아보라면 정말 많죠. 글 속에서 이와 같은 마음을 표현하는 말을 찾으면 그게 바로 글쓴이의 마음이 될 수 있고요. 또는 다른 방법으로 표현한 부분들을 통해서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선생님, 글을 읽으면서 마음을 짐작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그렇습니다. 중요해요. 수능까지 연결되는 독해 원리. 글쓴이의 마음을 우리가 짐작하면서 읽는다는 것. 이것은 글쓴이의 입장에서 글의 내용을 더 잘 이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글을 읽는다는 게 뭘까요? 글자를 읽는 게 아니에요.
글에 담겨 있는 의미를 파악하는 거예요. 말을 듣는다는 건 말소리를 듣는 게 아니에요. 그 말소리 안에 담겨 있는 의미를 파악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소리는 들었지만 의미를 파악하지 못해서 지금 무슨 얘기한 거야? 라고 다시 물어볼 때가 있단 말이에요. 글을 읽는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글자를 읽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겨있는 뜻을 파악하는 것인데 이것은 바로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하면서 읽는 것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바, 즉 글에 나와 있는 주제나 중심 생각을 파악하면서 글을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글을 읽을 때 반드시 글쓴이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짐작하면서 읽어봐야 합니다. 자, 문제 볼까요? 문제에 보면 인물의 심리를 설명하는 말로 가장 적절한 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심리라는 말이 뭐냐면 마음이라는 뜻이에요. 결국 그냥 그 인물의 마음이 뭐냐를 찾는 문제인 거죠. 자, 수능에는 특정 장면이나 구절에 나타난 인물의 마음을 파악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아무래도 이제 특정 장면에서 묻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 장면 안에 마음을 나타내는 말이 직접적으로 들어있기보다는 우리가 아까 다른 것으로 표현한 것들이 있다고 했는데요. 그렇게 많이 제시되는 경우가 많겠죠. 또 하나 여기서 알 수 있는 중요한 것, 특정 장면이나 구절에 나타난 인물의 마음? 그렇습니다. 글 속에 보면은요, 장면에 따라서 인물의 마음이나 글쓴이의 마음이 달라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 담겨있는 인물 또는 글쓴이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지금 인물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꼭 파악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처한 상황에 따라서 마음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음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어렵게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인물의 마음이나 글쓴이의 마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묻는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 자, 내가 이런 상황에 놓였다면 나는 어떤 마음이 들까? 또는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생각해 보는 것도 인물의 마음 또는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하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